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이 년 처음으로 개봉기 진행하는 노트북 에이서 스위프트 X 에스에프엑스 십육 다시 오일지 i7 제품 같이 개봉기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지난 작년 말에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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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약했던 스위프트X, 그게 십사 인치 모델이었는데 이제 육십, 육십이 난다. 십육 인치 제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씨피유가 에이엠디에서 인텔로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뭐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파워 어댑터 있고요. 파워 어댑터 출력 한번 볼까요? 자, 올려보시면은 여기 예, 구십 점 일 와트라고 되어 있네요. 구십 와트. USB-PD로 백 퍼센트 커버가 될지 그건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본품 한번 보시면은 네, 오, 확실히 사이즈가 크긴 한데 가볍긴 하네요. 해당 제품 스펙 간단하게 읊어드리면은 i7 일일삼구공에이치와 이게 쿼드코어, 약간 코어가 네 개짜리예요. 그리고 RTX3050 Ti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. 와트수는 아직 확인을 못했고 제가 테스트하면서 확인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리뷰 영상에서. 자, 제품을 보면 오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예, 단단. 어, 메탈 바디에 예, 나름 단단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포트 구성 보시면은 전원 포트 있고요. USB-C 아니죠. 썬더볼트, 썬더볼트 사 지원하는 포트 있고요. full size HDMI 그리고 full size USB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전면부 아무것도 없고요. 반대쪽 보시면 켄신락 그리고 full size USB 그리고 이어폰 잭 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. 나머지는 매끈하게 잘 빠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해당 제품 십육 점 일 인치임에도 불구하고 무게가 일 점 팔 킬로그램로 이 킬로그램가 안 돼가지고 나름 네, 괜찮은 포지셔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음. 자, 최대 개방각은 요 정도 된다. 예, 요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딱 포지셔닝을 그런 쪽으로 한 것 같아요. 너무 게이밍 게이밍스럽지 않으면서도 게이밍 퍼포먼스를 어느 정도 보장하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켜보니까 잘 켜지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. 베젤 얇은 거 봐. 베젤 이 정도는 돼야지. 네, 윈도우 잘 깔려있고, 네, 은근 괜찮게 보이네요. 과연 인텔 i7, 네, 쿼드코어 아이세븐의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최종 리뷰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혹시나 원하시는 테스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반영해서 테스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아무쪼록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좋아요, 구독, 사랑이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. 그럼 뿅.